역대하 22장 예루살렘 주민이 여우람의 막내 아들 아시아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유다왕 여우람의 아들 아시아가 왕이 되었더라. 아시아가 왕이 될때 나이가 4 2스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리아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시아도 아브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는 이 그의 어머니가 깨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행하게 하는 아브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브의 집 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시아가 아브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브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러 라무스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도불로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유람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맞아 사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압의 아들 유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당 요호람의 아들 아사라가 이스라엘에 내려와서 방문하였더라. 아시아가 요람에게 가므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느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시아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 아들 예우를 맞으니 그는 호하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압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우라 하여금 아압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 유다 방극들과 아시아의 형제들의 아들들, 그아시아를섬계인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시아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우가 찾음에 우리가 그를 예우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와를 구하던 여우사밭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 아아시아의 집이 약하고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시아의 어머니 아달리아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고의 시를 모두 짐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우사바아시 아시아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머를 침실에 숨겨 아달리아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리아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우사바아스는 여우란 왕의 딸이요. 아시아의 누이요. 제사는 여우의 아들 아내이더라. 유아스가 그들과 함께 여호와 하나님의 전에 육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들 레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아멘.